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사월에 산 신간 순정 만화들을 좀 소개하고 간단하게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제 만화 책장인데 이제 꽤 많이 채워졌죠? 그 책에 꽂혀져 있는 순서대로 소개할게요. 첫 번째 작품은 달콤하지만은 않은 그들의 일상을 오 권입니다. 이 작품은 노기리 요코 작가님 작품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이라서 모으고 있는 작품이고요. 여주가 이제 학교의 꽃미남 문제아 삼총사의 보호감독 역할을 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인데, 남주들이 이제 각각 상처가 있는데 여주로 인해서 그걸 치유하고 변화하는 성장 로맨스물이에요. 역할인물인데 남주 외에 두 사람의 여주에 대한 마음도 좀 불편하지 않고 예뻐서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오 권이 거의 반년 만에 정발이 돼서 바로 구매했는데, 남주 여주가 드디어 이어졌나 싶었는데 이제 급시련이 닥치면서 이제 끝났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썸남인 여기 유키가 다음 권부터 움직일 것 같아서 육 권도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완전 추천! 그리고 두 번째는 얼굴만으론 좋아할 수 없어요 삼 권입니다. 완전 표지 색감이 미쳤죠? 이건 안자이 카린 작가님 작품인데 정발이 되게 잘 돼서 좋아요. 얼빠인 여주가 이제 준 연예인인 학교 선배 남주의 인스타를 관리해주면서 일어나는 얘긴데, 솔직히 전개가 조금 유치하긴 한데 이 그림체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주가 이제 시크한 외모와는 달리 멍뭉미가 있어서 되게 귀엽고 여주한테 엄청 치대요. 그리고 삼 권에서는 계속 달달하다가 막판에 약간의 오해랑 위기가 찾아오면서 끝났는데 다음 권에서 바로 해결되길 바라면서 벌써 사 권 정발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완전 추천! 세 번째는 최애가 우리 집에 왔다 일 권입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신모토신 작가님 작품이라서 그냥 보지도 않고 바로 구매를 했는데, 이 작가님 작품 중에는 가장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작품이에요. 여주가 어릴 때부터 덕질해온 연예인 남주한테 프로포즈를 받으면서 일어나는 얘긴데 뭐 거의 판타지 로맨스 <laughs> 아닌지. 근데 이제 여주가 완전 진짜 찐 덕후라서 남주한테 프로포즈 받고 좋아하기보다는 팬 입장에서 막 생각하면서 나무라는 모습들이 되게 웃겼어요. 이게 덕질을 깊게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전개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릴 걸로 생각이 되는데, 덕질을 해본 사람들이라면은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머글들에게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것 같은 작품입니다. 저는 완전 덕후라서 재밌게 보긴 했는데 솔직히 종이책으로 소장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이북이 혹시 나온다면은 그 나오는 거를 좀 기다려볼까 생각 중이에요. 덕후들한테는 완전 추천!
그 네 번째는 귀엽다는 말 들은 적 없어 이 권입니다. 일 권에 이어서 이 권도 시쿠라 표지, 아, 외모 진짜 미쳤습니다. 무례한 사람들 때문에 여자들한테 이제 까칠한 남주가 귀여운 남자를 좋아하는 여주와 함께 알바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다룬 연상연하 하이틴 로맨스물입니다. 근데 이 권 내용이 진짜 완전 미쳤어요. 여주가 이제 초반에 고백 미수를 했는데 남주랑 여주랑 그걸 서로 신경 쓰는 모습들이 너무 설레고 달달했고, 이게 이 작품이 좋은 점이 여기 여주랑 남주는 이렇게 빙빙 돌리지 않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서 답답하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막판에 남주가 고백각을 잡고 끝났는데 벌써 삼 권이 기대됩니다. 오월에 삼 권이 정발된다는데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 이 작품은 이번에 이북도 나왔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세요. 완전 추천! 제가 사월에 마지막으로 구매한 신간은 타마의 포상 일 권입니다. 이 작품은 제가 정말 좋아해서 정발되기를 진짜 존버했던 작품인데 드디어 정발됐네요. 너무 행복합니다. 호시야 카오리 작가님 작품 중에 제일 좋아하는 작품인데 타마오 표지 미쳤죠? 진짜 잘생겼어요. 예, 남자와의 접점이 없어서 남자에 대한 환상이랑 망상이 있는 여주가 인간의 감정을 잘 모르고 무신경한 천재 남주랑 엮이면서 일어나는 얘긴데 둘 다 완전 귀엽고 순수하고 너무 재밌어요. 일본에서는 이미 몇 년 전에 완결이 된 작품이라서 빨리빨리 정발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 권까지 다 모으면 순정만화 소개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추천! 네, 이렇게 제가 사월에 구매한 순정만화 신간 작품들을 소개해봤는데 제가 정말 강추하는 작품들이니까요. 관심이 있으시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